서울에서 최고의 야경을 볼 수 있는 곳에 지인분들과 함께 왔습니다. 성벽길을 따라 조금만 올라가면 확실한 경치가 기다리고 있는 여기는 인왕산입니다. 주차는 서대문 독립공원 주차장에 했고요. 등산 코스는 해골바위, 범바위를 지나 인왕산 정상까지 올라갔다가 성벽길로 내려왔습니다. 주차장 위에는 화장실이 있고요. 길 건너편에 등산로 입구가 있습니다. 여섯 시 이십이 분 인왕산 산행을 시작합니다. 해가 지기 전에 해골바위에서 경치를 보기 위해 조금 서둘러 봅니다. 바로 앞에 해골바위가 보이네요.
누가 봐도 해골같이 생겼지?
유령. <laughs> 어머, 여긴 또 달라.
너무 좋지?
어, 너무 좋아.
해골바위 위로 올라가서 주변을 카메라에 담아봅니다.
올라가면 왜 여기서 여기서 내려오는 게.
아, 너무 멋있습니다.
해골바위 옆에 이런 길이 있고요. 저는 여기에서 왼쪽 계단으로 올라갑니다. 멀리 해골바위가 보이네요.
또렷이는 안 보여. 대충, 아, 저기구나.
해가 지면서 점점 더 예뻐지고 있습니다.
오, 멋있다.
와, 그치? 이거 진짜 바위 너무 예쁘다. 멋있어. 어머, 어머, 이거 봐. 사진에 되게 예쁘게 나와.
사진을 찍어준다고 해서 계단에 앉았는데 엉덩이만 하얗게 변하고 결과물이 조금 안타깝네요.
되게 예쁘다.
응, 너무 좋아.
여기 너무 예쁘네.
아,
범바위에 도착했습니다. 예쁜 야경을 눈으로 보고 카메라에도 담았는데 너무 춥고 손이 시려웠습니다.
너무 추위에 떨었어.
완벽이야.
후레쉬로 비춰볼래? 어, 여기만 올라가면 돼. 여기는 길이 아니고
응.
여기 어둠 속에 그 길이 있지?
아, 여기 있구나.
어, 이 계단이
이야, 여기다. 아, 근데 쉽지가 않구나.
다 이제 다 왔어.
일곱 시 이십오 분 인왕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정상에서 느긋하게 야경을 감상하기에는 너무 춥고 손이 시려웠습니다.
아, 추워.
그죠, 언니? 여긴 또 오고 싶지?
음. 아니, 난 다 또 가고 싶어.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뒤로 내려가도 되겠네?
얼마나 멋있습니까?
아, 이 아름다운 장소에 좋은 사람들과 아, 시간을, 추억을 기록합니다.
아.
이제 빨리 밥 먹으러 가자.
<laughs> 나도 배고파.
이제 사진 찍으면서 내려갑니다.
사진을 건지기가 힘드네요. 이 똥손들하고 와가지고.
제가 사진을 이렇게 이렇게 찍어줬는데 제 다리를 너무 짧게 만들어서 이런 대화를 한 거고요. 물론 잘 찍어준 사진도 이렇게 있습니다.
아, 막, 그, 많은, 수많은 사진 중에 잘 나온 거 있잖아. 아니, 그리고 오빠는 저번에 찍은 사진 잘 나온 거 있잖아.
웃지 마봐, 웃지 마봐. 그치? 아니, 입꼬리 내리고! 슬픈 생각.
슬픈 생각.
웃지 말래.
사진이 잘 나온 건지 모르겠네요.
시, 시, 시작.
시작.
인왕산에서 잘 내려왔고요. 오늘의 짧은 등산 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다. 빨리 이제 우리 밥 먹으러 가야 돼. 다음번에 찾아오라도 못 찾아오겠다.